안녕하세요. 즐거운 책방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행복은 과학이다 라는 책이에요. 네, 행복은 과학이다. 정말 책 제목대로 행복을 과학적으로, 생물학적으로 우리의 몸에 그런 뇌에서 일어나는 그러한 일들을 과학적으로 소개를 해줘요. 그래서 우리가 왜 행복을 연습해야 되고 행복하기 위해서 뇌의 어떤 부분을 단련시켜야 하는지, 왜 긍정적인 사랑, 생각을 많이 해야 되고 사랑과 감사를 왜 연습하는 그러한 습관을 들여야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과학적으로 소개를 해줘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파트는 두 번째 파트, 부모가 행복해야 자녀가 행복해진다라는 내용인데요. 꼭 자녀가 있어야 이렇게 이 부분에 해당하는 것이 아니고 자녀가 있든 없든 내가 있으면 나의 부모가 있고 또 내가 있고 또 나의 자녀가 있을 수도 있는데 부모 자식 간이 아니어도 꼭 이 부분은 읽어보시면 좋을 내용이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서는 사례가 부모 자식 간의 사례로 해서 나오기는 하는데요. 그 사례보다는 거기서 말하는 요점만 뽑아서 말씀을 드릴게요. 저번 시간에 그런 화나 분노에 대해서 명상하는 것이, 심호흡을 하는 것이 좋다고, 그것이 화를 가라앉히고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이어서 보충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 스님들을 보면 보통 명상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 명상이 왜 좋은지 그 부분에 대한 연구를 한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미국의 위스콘신 대학에서 연구를 했어요. 그 스님들에 대해서 명상이 두뇌에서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매일 명상하는 그런 분들을 대상으로 그 명상이 얼마나 좋고 어떤 두뇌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연구를 했거든요. 하루에 8시간 이상 수십 년 동안 명상을 해온 티베트 스님들을 대상으로 그 연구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의 스님들의 그 뇌, 머리 뇌 사진을 찍어 봤을 때 그 여기 앞 이마의 바로 뒤쪽에 있는 그 부분이 두뇌 사령부라고 했잖아요. 두뇌 사령부의 왼쪽이 잘 발달되어 있대요. 그 스님들의 사진을 봤을 때, 뇌 사진을 봤을 때 두뇌 사령부의 왼쪽이 잘 발달되어 있는데 이 두뇌 사령부의 왼쪽의 기능이 어떤 기능을 하느냐? 편도체를 자제시키는 능력이 있다고 밝혀졌어요. 그러니까 편도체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편도체가 우리의 그런 두려움, 화, 내 생명의 위협을 받는 그런 두려움이나 화, 불안, 걱정 그러한 것들을 느끼는 그런 것들을 감지하는 그런 능력을 가진 기능을 하잖아요. 근데 그러한 편도체가 편도체의 기능을 자제시키는 그런 것들이 막 활성화가 돼서 나를 두렵게 만들고 그런 불안이나 공포를 더 느끼게 막 활성화가 되는 것이 아니고 그런 것을 자제시키는, 진정시키고 자제시키는 그러한 것들이 활성화되지 않도록 자제시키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반대로 우울증이나 그런 교통사고로 계속 그런 걸로 인해서 불안감을 느끼는 사람들, 그리고 또 이제 전쟁의 상흔으로 이제 두려움이나 불안, 초조 그러한 감정들을, 안 좋은 감정들을 많이 느끼는 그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또 연구를 했어요. 그 사람들의 뇌를 사진을 찍어 보니까 두뇌 사령부의 오른쪽이 발달되어 있으며 편도체가 정상인보다 크게 발달되어 있더래요. 그러니까 편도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두려움이나 초조함, 불안 그런 것들을 많이 느끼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이 그것을 많이 느끼다 보니까 그것을 더 활성화를 시키고 많이 활발하게 활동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보다 훨씬 더 활발하게 크게 발달되어 있더래요. 그 부분이, 편도체 부분이 차이가 날 정도로 보통의 정상인 사람들보다 차이가 날 정도로 크게 발달이 되어 있더래요. 그러니까 어떤 기능을 많이 쓰면 그 기능이 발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책 내용을 읽어드릴게요. 우리가 상대를 미워하고 질투하고 시기하고 스스로 의기소침하고 우울해하고 괴로워하는 모든 이유는 불안, 두려움, 공포를 느끼는 편도체 때문이다. 그러나 현대과학은 우리가 그 편도체를 진정시킬 수 있는 두뇌 사령부의 왼쪽도 함께 가지고 있음을 알려준다. 우리가 두뇌 사령부의 그 왼쪽에 그것을 조절하는 그런 기능이 있다고 했잖아요. 편도체를 조절하는, 자제시키는 그런 기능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런 기능도 같이 있다는 거예요. 편도체도 가지고 있지만 그것을 진정시키는 두뇌 사령부의 왼쪽도 같이 가지고 있다는 거죠.
따라서 두뇌 사령부 왼쪽의 능력을 기르는 것이 인간이 가진 신성을 드러내는 방법인 것이다. 그 능력은 명상을 통해 훈련될 수 있다고 데이비드슨 교수님은 말한다. 성녀 아마가 한 말처럼 우리는 누구나 큰 사랑을 가지고 있다. 그렇다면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우리는 누군가 사랑을 할 때, 우리가 누군가를 칭찬할 때, 우리가 누군가를 안아줄 때, 우리는 행복감을 느끼기 때문이다. 우리가 이 세상에 온 이유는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우리가 누구를 비판할 때, 우리가 누구를 욕할 때, 우리가 누구를 꾸짖을 때 우리는 행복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이다. 아무리 그 비판이 정당하다 할지라도 우리는 행복을 느끼지 못한다. 사랑이란 단어는 인간이 언어로 표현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단어이다. 평화, 행복감, 감사 같은 감정도 사랑의 감정이다. 이런 감정을 느낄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내 모습, 참 나를 볼 수 있게 된다. 그것이 진정한 내 모습이고 참 나라는 거죠. 진정한 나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명상이 좋다는 거예요. 명상은 좋다는 것은 정말 과학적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는 부분이에요. 명상은 우리가 생활하면서 하시면 정말 좋아요. 그러니까 감정을 조절하고 그러한 기능을 키우는데도 좋지만 그런 집중력을 키우는데도 참 좋다고 해요. 그래서 아이들 공부할 때 집중력을 높이고 싶다면 명상의 시간을 잠깐씩 갖는 것이 참 좋다고 해요. 그래서 다양한 책에서 명상이 좋다는 거는 이미 너무나 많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또 좀 관련된 책들도 참 많이 있고, 저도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거든요. 명상에 관련된 책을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만큼 명상은 생활 속에서 많은 시간을 투자하지 않아도 되고, 그리고 또 아무 준비 없이 그냥 가만히 앉아서 조용한 공간에 앉아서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제약이나 이런 다른 제약들이 많이 없이 할 수 있는 거라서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또 여기서 소개해드릴 부분이 뭐냐면 시냅스라는 거예요. 시냅스가 뭐냐면 세포와 세포 사이를 연결해주는 그러한 기능을 하는데요. 그것이 이제 연결해주는 기능을 하는 것이 시냅스하고 신경 전달 물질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 두 가지가 세포와 세포 사이를 연결해주는 그러한 일을 해요. 그래서 어떠한 세포들이 막 활성화가 되면 이 세포와 이 세포를 연결해주는, 내가 많이 사용하는 부분을 이렇게 연결해주는 그러한 기능을 해요. 그러한 일을 하는데 이 시냅스가 많이 사용하잖아요. 많이 활발하게 많이 사용을 하면 그것이 굵고 강해진다고 해요. 그러한 시냅스가. 그런데 우리가 사용하지 않잖아요. 그러한 것들은 약해지거나 아니면 소멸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렸을 때 피아노를 많이 배우잖아요. 그러니까 피아노를 막 배우고 나서 중고등학교 때는 공부하냐고 안 했어요. 그러다가 한제 성인이 돼서 다시 이제 피아노가 치고 싶어서 치게 되면 잘 기억이 안 나잖아요. 그때는 정말 잘했었는데 커서는 아무것도 별로 기억이 나는 것이 별로 없잖아요. 그러한 것처럼 그때 많이 사용했으면 자꾸자꾸 그것이 기능이 발달이 돼서 이렇게 실력도 늘게 되고 그렇게 되는데 그 시냅스의 기능이 강화돼서 튼튼해지고 강화되는데 그러한 것들을 사용을 안 하다 보니까 잊혀지고 그러니까 소멸되는 거죠. 그 기능이. 그러면서 잊혀지는 거예요. 기억에서. 그런 기능을 하는 것인데 여기서 이 시냅스라는 것이 왜 나왔냐? 우리가 좋은 생각을 많이 하고 긍정적인 생각, 그러한 행복을 기분 좋게 하는 생각들을 많이 하는 그러한 것들을 많이 발달시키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연결된 세포와 세포 사이에 연결된 그러한 시냅스가 많이 발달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활발하게 많이 움직여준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그러한 것들을 안 하고 사용을 안 하면 자연적으로 사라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 세포들이. 그러한 시냅스도 사라지게 되고 그러한 세포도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러한 기억 능력이나 그러한 것들이 사라지게 된다는 거죠. 그 부분에 대해서 책 내용을 읽어드릴게요. 왜 그런 일이 발생이 되는지. 신경세포 사이의 간극인 시냅스를 연결해주는 것은 신경 전달 물질이다. 그런데 대부분의 신경 전달 물질은 호르몬이다. 우리 기분을 좋게 해주는 도파민, 세로토닌 같은 행복 호르몬이 신경 전달 물질로 이용되어 시냅스가 연결될 때 우리는 행복감을 느끼게 한다. 반대로 아드레날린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으로 시냅스가 연결되면 기분이 나빠지고 화가 난다. 그런데 행복 호르몬 도파민이 분비되면 편도체가 억제되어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되지 않는다. 또한 몸 안에 코티졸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의 수치가 높으면 도파민, 세로토닌 같은 행복 호르몬의 행복 호르몬의 수치가 낮다. 다시 말해서 우리 뇌는 행복 호르몬이 분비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되지 않게 한다. 즉, 우리는 매 순간 행복 또는 스트레스를 선택하는 것이다. 따라서 행복하려면 우리는 우리 자신을 행복하게 하는 생각을 해야 한다. 행복은 언젠가 원하는 것을 성취하여 얻는 결과물이 아니고 지금 행복한 생각에 집중하는 습관이다. 지금 행복한 생각에 집중하는 습관이다. 따라서 행복은 사고와 습관이기 때문에 훈련을 통해 얻어질 수 있다. 네, 행복은 우리가 습관을 만들면 돼요. 계속 훈련하고 단련하고 하면 충분히 행복감을 느끼고 감사함을 느끼고 사랑의 감정을 느끼고 그러한 것처럼 내 안에 좋은 에너지, 좋은 감정들을 느끼게, 자주 느끼게 만들어줄 수 있다는 거죠. 이러한 긍정적인 생각들, 그러한 것들을 자꾸 반복해서 훈련하는 것이 그래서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러한 생각들을 자주자주 자각하고 인지하면서 내가 감사함을 느끼고 그러한 좋은 감정들을 느끼고 하는 것이, 그것이 훈련을 통해서 학습 아주 습관적이 될 때까지 계속 반복해서 한다면 내가 그것을 나중에는 습관적으로 아예 어떤 것이 와도 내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좋게 받아들여지고 행복감을 느끼고 거기서 행복감을 느끼고 그러면서 내 삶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영상을 찍으면서 책도 이런 관련된 책을 계속 반복해서 읽는 것이 저 나름대로의 그것도 하나의 훈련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이러한 영상을 많이 보면서 그것을 자꾸 인지하고 그러한 습관들을 들임으로 인해서 내 삶을 좀 더 행복하게 살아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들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